나오시면서 미리 한번
네. 그게 낫긴 나을 것 같아서.
네네.
네. 긴 하루 집에 돌아와 항상 보고 한참 듣다 보면
스태프분들 주시고 장미꽃을 제가 이렇게 한
네네. 아, 아, 단, 아, 같이 찍는 거?
음, 음. 네, 같이 찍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소- 지금 소감 멘트 했고, 맞아요.
오케이. 아, 끝난 것처럼. 아, <laughs> 우선 정말 너무나 설레고요. 이렇게 음, 팬들과 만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함을 느끼고, 아, 기대도 되고, 더 걱정도 되고, 하, 잠 한숨 못 잔 것 같아요. <laughs> 빨리, 네, 빨리 만나서 좋은 추억 만들고 싶습니다. 아, 위블리요. 몇 개의 후- 후보들이 막 있었어요, 이름이. 근데 저의 팬들, 팬들이 그냥 사랑스럽다. 위하준의 팬은 너무 사랑스럽다라는 의미를 주고자 위블리를 선택했고요. 음, 좀 저랑은 좀 어울리진 않는 것 같은데 또 제 팬들을 생각하면 위블리가 너무 어울리는 것 같고 너무 귀여우면서도 매력 있는 네, 이름인 것 같습니다. 특별하게 네, 제가 직접 네, 메들리 형식으로 춤, 춤을 이제 몇 곡 준비했는데요. 실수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힘들고 잘 못해가지고. 근데 어떻게 보면 팬들을 위한 선물, 제 성의라고 생각해서 음, 팬분들께서 제가 못 주더라도 너무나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와, 토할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떨려가지고 미치겠습니다. 지금 노래를 부르면서 등장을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초반 시작부터 굉장히 떨리고 그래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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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고 싶어요. 네. 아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또 아유 당연하죠. 예, 아우 재밌게 한번 해봐요.
감사합니다. 네네. 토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떨려서 토할 것 같아요. 아, 미치겠다 이거.
저희 첫 곡은 장미꽃.
아, 죄송합니다. 너무 여유를 부렸어요.
네, 어, 예, 어,
오늘 재밌게 놀아요. 사, 사랑 저 와, 사랑투 와이비 좋아해요.
노래, 어, 노래를 안 준다. 어, 사랑투?
네네.
자, 어, 잠깐만요. 미션이 있네요. 위블리에게 조금만 들려주면 안 돼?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야! 어, 제일 듣기 좋다.
와, 저도 사랑합니다.
아, 어떡해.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오, 오. 자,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좋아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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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마지막, 마지막. 아궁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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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궁빵 아세요?
아구빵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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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다 이렇게 체육적으로 연결하셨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얼굴을 귀엽게 여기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약간 이렇게. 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약간 어 불러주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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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 예, 뭐 그거예요, 그거예요. 자, 이쪽 보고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 너무 덥다.
보고 싶은 거 맞죠?
떠가는 구름을 보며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그치? 저 매력 포인트예요. 자, 네.
거울샷.
어? 저게 아니지 않나요? <laughs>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지 않아요?
어떻게 하나? 거울샷이 떨어져서 반대로? 이렇게? 무슨 말이에요? 전신.
네. 다들 아는 게 다른 것 같은데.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예. 왜 이렇게 전투적이지? 아니, 왜 이렇게 전투적이죠? 거울에 비치는 나를 셀카 모드로 이렇게 찍는 거예요. 맞, 맞죠?
아! 야! 거울이 문제네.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이제 거, 맞아, 맞아.
그럼 제가 선배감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딴딴딴딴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딴딴딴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오! 아니, 준비되셨네. 예. <laughs> 누가 이렇게 크게 웃어주시는 거죠? <laughs> 아저씨가. 좋아요, 좋아요. 한번 포즈, 포즈. 예. 요술봉을 한번 휘둘러 주시죠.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택도 없는 것들을 택도 안 돼. We don't stack it up. 난 절대 빠꾸 없는 타입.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싹 다 부수고 원상복구.
You're my chemical boy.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데 지친 하루살이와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줄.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어, 저한테 진짜 여러분들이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네, 힘이 많이 되고 하루하루 많이 용기를 얻으면서 늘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와주셔서 감사해요. 와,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마워요.
아, 이따 네, 어떻게 나가.
와, 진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고 <laughs> 제가 뭘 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떨렸고 너, 너무 벅차고 행복해서 와, 마지막에 예상치도 못하게 노래 부르다가 <laughs> 감정이 아, 또 눈물까지 보였는데 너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오늘 어, wively day 어떠셨나요? 네, 앞으로도 저의 또 투어 팬미팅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